요즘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요? 퇴직한 분들이 주로 어떤 직종에 종사하시는지에 대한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직업을 순서대로 정리해보면 첫 번째가 자영업, 두 번째가 경비 및 시설관리자, 세 번째가 택배 및 물류업 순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리랜서나 공인중개사가 뒤를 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퇴직하신 분들은 이러한 직업들을 선택하시는 걸까요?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위에서 말씀드리는 직업의 대부분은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경비나 택배 물류업 같은 경우는 따기 어려운 높은 수준의 자격증이나 별다른 경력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자영업의 경우도 마찬가지이지요. 이전에 해보지 않았더라도 자금만 준비되어 있으면 며칠 교육만 받은 후에 얼마든지 가게를 차릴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회사에서 특별한 전문 직종에 몸담았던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회사원들은 이렇다 할 만한 경쟁력이 없는 게 사실입니다. 말로는 영업이다, 마케팅이다, 인사다, 각종 업무를 두루두루 섭렵했다고 하지만 막상 회사를 나와보면 이러한 경험들이 거의 쓸모가 없다는 것은 퇴직 후 몇 달만 지나더라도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떠밀려서 회사를 나오게 된다거나 정년퇴직의 수순을 밟았다 하더라도 어떤 이유로든 퇴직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했다면 곧바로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경비나 택배 및 물류업 또는 자영업이 고작입니다. 다음으로 퇴직 후에 위의 직업을 많이들 선택하는 이유는 근무 형태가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퇴직하고 나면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몸의 기가 다 빠져나간 느낌도 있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일터에 매여 있는 게 쉽지 않은데요. 앞서 말씀드린 직업들의 많은 경우가 프리랜서나 시간제로 근무가 가능하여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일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예전처럼 한 곳에 오랜 시간 묶여있는 일을 원하지 않는다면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지요. 마지막으로 많이들 선택하는 세 번째 이유는 아마도 이 이유가 퇴직자들이 직업을 선택하는, 아니 선택할 수밖에 없는 가장 핵심적인 원인이 아닐까 하는데요. 바로 퇴직자들에게 직업에 대한 별다른 선택권이 없기 때문입니다. 딱 까놓고 자영업, 경비, 물류업 등의 일들을 좋아서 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일단 돈은 벌어야 하고 무료에서라도 뭔가를 하고는 싶은데 아무리 찾아도 마땅히 갈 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최후에 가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직업에는 귀천도 없고 무엇보다 끊임없이 일을 해야 건강도 챙기고 자기 개발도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본인이 원하는 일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건강도 챙기고 자기 개발도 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녹록치 않은 퇴직 후 취업 현실이 반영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위의 직업들의 처우는 어떻게 될까요? 근무 환경은 어떻게 되며 보수는 얼마나 될까요? 오늘은 상위에 랭크돼 있는 경비 및 시설관리직과 택배 및 물류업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먼저 경비 및 시설관리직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퇴직 후 직업을 갖는 사람들의 약 십오 퍼센트가량이 경비나 시설관리직에 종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중 경비, 즉 경비원의 급여는 건물 규모나 하는 업무의 성격에 따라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이백오십만 원 전후로 최저임금 수준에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무 시간은 대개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주간과 야간으로 나누어 근무하게 되며 만약 하루에 열두 시간을 근무하게 되면 다음 날에는 휴무가 있는 방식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야간 휴게 시간을 포함하여 격일제로 이십사 시간 풀 근무를 하기도 하는 등 건물의 상황에 따라서 근무 시간은 달라집니다. 지원 자격 역시 천차만별입니다. 건물 규모에 따라 특수한 자격증을 요구하는 곳도 있고 일정 기간의 신임경비 교육만 받으면 되는 곳도 있고 전혀 요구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다만 지원자의 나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요즘은 육십 대 이상이 경비로 지원하는 사례가 많은데요. 그 때문인지 오십 대의 나이는 젊은 편에 속해서 입사 지원을 할 때 가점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 아파트 경비로 일하고 계시는 육십 대 중반 퇴직자의 말을 들어보면 얼마 전에 사람이 한 명이 나가서 추가로 사람을 뽑는데 관리소장이 무조건 젊은 사람을 뽑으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연히 전해 들었는데 그 말을 들으니 불안불안했다고 하시더군요. 이러다가 갑자기 나가라고 하는 것은 아닌가 걱정이 태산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갑질하는 사람들이 예전보다는 줄어들어 일하기가 수월해지긴 했는데 요사이 반려견에 대한 민원이 끊이질 않아 골치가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키우는 입장에서는 반려견이 자식같이 예쁘겠지만 반대의 입장을 가진 입주민들도 많아서 중간에서 애를 먹는 경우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다음은 택배 및 물류업입니다. 퇴직 후 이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약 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는데요. 또 다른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오십 대와 육십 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물류업 관련 일을 경험했거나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일 인당 택배 이용 건수는 전세계 일 등입니다. 작년 기준 우리나라 전체 택배 물량은 약 오십일억 건으로 사상 처음으로 오십억 건을 돌파하였고 인구 한 사람당 연평균 이용 건수로는 백 건을 넘게 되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 수치는 매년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당장 아파트 단지 내에 정차돼 있는 택배 차량과 문 앞에 쌓이는 택배 상자만 보더라도 가늠이 되실 겁니다.
택배 및 물류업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주로 개인 차량이나 오토바이 또는 자전거 등을 이용해서 상품을 고객에게 전달하는 경우, 물류센터나 창고에서 물건을 분류하고 포장하고 출고하는 작업을 하는 경우, 대형 트럭이나 화물 차량을 이용하여 상품을 각 물류센터나 영업점에 배송하는 경우, 직접 배송을 하는 게 아니라 뒤에서 상품 주문을 확인하고 출고와 관련된 업무를 하는 경우, 주로 오토바이 등을 이용해 소형 물품을 배달하는 경우입니다. 특별히 소형 택배의 경우는 요식업 배달 대행과 겹치는 부분이 많은데요. 고용노동부와 통계청 자료에서는 요식업 배달을 택배 및 물류업이라고 보지 않고 서비스업이라고 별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요식업 배달 시장이 커지면서 일부에서는 물류업으로 보는 경우도 있어서 이 두 분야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 중 택배원, 즉 택배기사는 보통 대형 택배사와의 계약을 통해 자영업이나 프리랜서의 형태로 일하게 됩니다. 독립적으로 물량을 관리하지만 회사의 시스템과 정책에 따라 배송을 진행하며 배송 건당으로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건당 수수료는 회사와 배송 형태에 따라 다르며 박스의 크기와 무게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요. 대략 박스 한 개당 팔백 원에서 천 원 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 계산해서 천 원이라고 생각하고 물건을 하루 평균 이백 개에서 삼백 개 정도 배송한다고 치면 대략 급여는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인센티브 형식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초보라 백에서 이백 개 사이를 배송하는 경우, 익숙해져서 삼사백 개 이상을 배송하는 경우 등 숙련도에 따라 보수는 달라지게 됩니다. 택배기사의 근무 시간은 주 육 일 근무에 하루 평균 열두 시간 정도입니다. 물량이 많아지는 날이면 밤 열두 시가 다 돼서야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육체적으로 중노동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택배기사의 어려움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식사를 거르기 십상이고 일하는 도중에는 화장실에도 제대로 갈 수가 없고 몸이 아파도 대신 일해줄 사람을 구하지 못하면 쉴 수도 없고 배송이 늦으면 언제 오냐고 여러 번 연락하거나 짜증내는 사람도 있고 아파트 엘리베이터로 운반할 때 바쁘다며 화를 내는 사람도 있고 하여간 이래저래 힘든 일이 참 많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은 일하기가 더 어려워지는데 그런 상황에서 고양이 모래를 열 포씩 시키는 손님이라도 있으면 그야말로 어려움은 극에 달하게 되지요. 또 한편으로 지방 소재지에 있는 공기업을 다니시다가 자발적으로 퇴직을 하시고 택배업에 뛰어든 오십 대 초반의 퇴직자분께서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제 택배 일을 시작한 지 삼 개월 정도 되었는데 가장 큰 괴로움은 사람들이 자신을 사람이 아닌 택배 상자 취급을 하는 거라고 하였습니다.
현관문 앞에서 고객과 마주치면 물건만 냉큼 가지고 들어가 문을 쾅 닫을 때나 급한 택배인데 왜 이렇게 늦었냐고 짜증을 내는 경우 등 가끔은 자신의 처지가 택배 박스보다 못한 것처럼 느껴져 서글플 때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같은 일 하는 사람한테 하소연을 하면 곧 아무렇지 않을 날이 올 거라고 하는데 그때까지 견딜 수 있을지 자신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퇴직자분들이 퇴직 후에 가장 많이 종사하시는 직업 두 가지를 설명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 직업의 확실한 공통점 발견하셨는지요? 다름 아닌 이 일들은 건강해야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다른 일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경비나 택배 및 물류업의 경우는 몸이 밑천인 직업들입니다. 몸 축나면 그나마의 일조차 할 수 없으실 테니 이 업종에 종사하시고 계시다면 무조건 건강부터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다른 분들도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